자, 그림 그릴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눈높이. 내가 어디를 바라보느냐. 자, 여러분들 그릴 때 항상 주의할 거, 이, 이 눈을 어디다 놓느냐에 따라 다 다릅니다. 이거. 자, 이렇게 놓으면 시점이죠. 여기가 소시점 출발이죠. 그리고 눈높이의 출발. 자, 눈높이라는 건 뭐냐면은 그 야외에서는 지평선. 이게 이렇게 낮아지면 하늘이 엄청 많이 보이고, 이렇게 하면 바닥이 많이 보이고, 그거에 따라 투시도 바뀌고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투시법에 맞춰서 구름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구름 그리실 때는 삼, 이, 일 이렇게 이렇게 투시 거리가 있다. 삼일수록 우리가 바라보는 관찰자 시점에서 가까운 거고 먼 거고 더 먼 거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멀리 있는 것부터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멀리 있는 구름을 먼저 덩어리만 쭉쭉쭉 만들고, 어, 구름이 대기권에서 쭉 이렇게 너, 흘러가는 느낌이 나야겠죠. 그리고 퍼스에 맞춰서, 이런 퍼스에 맞춰서 흐르는 느낌도 나야 될 것이고, 멀리 있는 건 정면처럼 보일, 보일 것이고, 가까운 거는 휨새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휨새가 있는 구름의 덩어리들이 나올 것이고, 자, 여기도 거리가 이렇게 위로 더 들어간 거죠. 얘보다 얘가 더 먼 거죠. 그러니까 덩어리는 너무 동그래지지 않게 해주시면 좋, 좋겠습니다. 산을 그릴 때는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실루엣을 이렇게 구성하는 것도 좋은데, 이런 개념보다 어, 입체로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산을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높이 올려버리면 나중에 거리감 내기가 힘드니까 지금은 잔잔하게 멀리서부터 끌고 오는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산맥, 그죠? 산맥에 대한 정보, 정보만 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주세요. 근데 산을 너무 그 많이 표현하려고 하지 마시고 면을 좀 바라보는 게 좋아요. 이렇게 남겨진 면들을 바라보면서 작화해 주세요. 그러면 디자인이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를 바라보셔야 돼요. 여기 남겨진 이 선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요 면, 요게 디자인 되는 겁니다. 요거를 얼마큼 이쁘게 잡냐가 작화력의 차이가 벌어지는 겁니다. 여, 여기 이제 지면으로 전환될 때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가. 여기 뭐냐면은 산이 점점 너, 넘어오면서 중경으로 전개되면서 슬슬 언덕이 되겠죠. 언덕이 천천히 더 앞쪽으로 오면은 지면이 되겠죠. 이제 그런 것들이 표현이 돼야 기본적인 야외 풍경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거 사실 등고를 보면 어 굉장히 복잡한 등고가 여기 숨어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많은 굴곡들이 있는 건데 그걸 다 요약하고 제일 중요한 정보, 꺾여 있는 부분, 넘어가는 부분만 기록해 주면서 넘어가겠죠.
자, 하늘 채색부터 해볼게요. 자, 하늘 색깔 그 칠할 때 파란색만 이렇게 한, 한 가지 채널만 쓰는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적어도 이 세 가지 채널을 세 가지 정도를 움직인다고 보셔야 돼요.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오른쪽 Alt 누르고 여기 딱 찍으시면 여기 찍히죠. 어두운 거는 어, 좀 더 한색 쪽으로 더 강해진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한색 쪽이 어디예요? 한색. 여기서부터 여기 기준점, 여기 게이지 보시나요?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한색 더 차가워지죠. 차가워지고 아래로 가서 따뜻해지죠. 그리고 아예 색이 바뀌고, 여기서 이제 하늘이 조금 더 짙어지고 싶어. 근데 하늘이 밝은 파란 하늘이 짙, 짙어지는 거지 어두워지는 건 아니잖아요, 명암이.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약간 같은 타겟에서 조금 올라가시고 이게 딱 하면은 딱 자연스럽게 돼요. 자, 보면은 여러분들 파란색 하늘이 색깔이 그냥 딱 보면 파란색이지만 사실상 우리, 우리 과정 다들 보셨잖아요. 세 가지의 채널에 세 가지 색깔이 벌써 배색이 되었죠. 그러면은 어때요, 느낌이? 조금 더 깊죠. 그냥 파란, 그냥 하늘 이게 아니라 깊은 뭔가 좀 어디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렇게 나는 거죠. 그 구름 덩어리부터 살짝 만들고 힐업을 좀 줄게요. 예, 예민하게 움직여야 하니까. 블러 쪽이 있는데 블러 쪽에서 스머지라고 있어요. 예, 스머지를 끝에만, 끝에만 문지르세요. 끝에만. 이러면은 마감이 이쁘게 됩니다. 이렇게 깎아주고 다시 누르고 깎고 다시 스머지로 살짝 마감. 예, 구름 그리실 때는 이렇게 원래 작화했던 것보다 좀 더 크게 크게 넓게 넓게 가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깎아버리면 되니까. 자, 구름 터치할 때 움직임은 그 투시 방향대로 움직였어요. 지금 구름 얘 운동 방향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거를 터치하는데 이렇게 움직이면 모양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그 모양 형태대로 이 방향으로 움직여 주시, 움직여 주시는 게 좋아요. 같은 결로 움직여 주세요. 그래야 형태가 더 잘 나옵니다. 구름 명암 한번 넣어볼게요. 영역 잡고 뭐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도 좋고요. 또는 컨트롤 Alt G 눌러서 이렇게 아예 마스킹 해도 되고요. 명암은 뭐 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같은 채널에서 그냥 채도, 채도, 채도하고 명도만 빼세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직진, 아래, 아래로, 아래로 직진, 일 센티미터 아래, 여기.
나중에 요 채도 조절만 하는 거예요. 나는 좀 더 맑은 느낌이야. 그럼 약간 오른쪽 사선. 아, 나는 조금 다운 시키면서 좀 점잖게 하고 싶어. 그럼 아래, 수직 아래 이렇게. 산부터 그려볼게요. 자, 산 그릴 때 산 무슨 색깔일까요? 산 뭐 초록색이겠죠? 나무 있으면 여, 뭐 여름 정도다. 그러면 뭐 산 초록색이겠죠? 뭐 초록색 하세요. 아무거나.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녹색에서 시작하고 중간이 이쪽이다 생각하면은 그 멀리 보이는 거는 좀 차가운 색을 쓰고 가까이 있는 것은 좀 따뜻한 색을 써라. 그러면은 멀리 있는 건 한 색, 가까운 건 한 색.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산은 녹색, 그리고 멀리 있으니까 녹색에서 차가운 거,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녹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면 안 되고 약간 녹색에서 파란색 중, 중간이면 뭐예요? 청록이 되겠죠. 청록 쪽. 청록 쪽에서 쓰고, 그리고 명도, 아까 얘기한 명도, 명도는 하늘에서 시작해요. 하늘의 명도에서 가까운 위치, 거기서 시작을 해주시고, 색이 어, 좀 너무 발랄하거나 무게감이 없는 것 같아. 그러면은 조금 더 한색으로 가고 명도를 떨어뜨리고 이렇게 테스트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두워질수록 채도를 좀 확보하는 게 좋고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 채도가 더 확보되고, 그러면 이제 이런 느낌이 되겠죠. 맑게 하고 싶어 오른쪽, 어, 나는 좀 조금 더 매트하고 단단하고 무겁게 하고 싶어. 그럼 왼쪽. 산 뭐 형태를 일일이 이렇게 잡는 것보다 아까 그림 그린 것처럼 그냥 넓게 넓게 시원시원하게 넘어가시고 깎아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터치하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결 방향, 작화된 그 결 방향, 결대로 동작을 옮겨가세요. 명암을 넣을 때 이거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명암도 그 파란색에서 근사치의 색에서 더 웜 컬러로 가지고 차갑게 눌러주고 레이어 꼭 나누고, 자, 자, 빛 방향은 저는 이쪽으로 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온다고 생각하고, 면의 이쪽, 산에 닿는 이쪽 면만 밝게 하고 왼쪽으로 어두워지게 좀 해볼게요. 그러면은 좀 이런 데 생기겠네요. 이런, 이런 식으로 어둡게. 근데 이것도 자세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듬성듬성 그냥 쓱쓱쓱 그냥 툭툭. 자, eraser 바꾸고 이어서 작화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라인 작화가 중요한 거예요. 이게 라인 작화 쪽으로 할 줄 알아야 이게 빨라요. 그 산의 형태를 깎아버려요. 이렇게 명암을 깎아서 지금 작화되어 있는, 작화되어 있는 산의 형태를 만드는 거예요. 디테일이 그냥 만들어지고 있죠.
지금 보면 색깔이 단순해요. 한 가지 색으로 돼 있죠. 여기다 색깔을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게 가둬놓고, 가둬놓고 여기다가 색 변화를 여기다 주는 겁니다. 멀리 있는 것부터 자, 에어브러쉬로 해볼게요. 색 변화를 주는데 여기가 제일 먼 부분이겠죠. 먼 부분을, 부분에다가 하늘과 유사한 색 쪽으로 해서 어둡게 해주고 반사광을 줍니다. 이렇게. 반사광이라기보다 뭐 포그 현상 같은 거겠죠. 일종의 반사일 수도 있고. 에어브러쉬로 뒤에다가 살짝 주는 거예요. 해당 레이어에다가 톤을, 하늘에 있는 원근 톤을 살짝 주는 거예요. 살짝. 이게 원근법이에요. 이게 색채 원근법이에요. 하나만 더 할게요. 지금 이 면 있죠? 요, 이 산의 면 있죠? 여기에다가 레이어 하나만 더 주세요. 자, 레이어 추가했죠? 자동으로 마스킹 됐고, 자, 여기다가 하나를 더 추가하는 거예요. 밝은 걸 넣어볼게요. 낮에 밝은 거는 빛이 와서 밝아지는 게 아니라 배색, 배색이 탄생해요. 배색. 산이 한 가지 녹색으로 흐르면은 단순하잖아요. 단순한 퀄리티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배색을 해야 된다. 그럼 녹색에서 풍부하게 주고 싶어. 그러면은 다시 찍어볼게요. 어, 웜 톤을 조금 넣어볼까? 이런 식으로. 밝은 게 아니에요. 그냥 배색인 거예요. 배색을 합니다. 쓱쓱쓱 살짝 섞기만 해도, 배색만 섞어줘도 고급스러워져요. 예를 들어 산이 빛나지가 않잖아요. 뭐 자체 발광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여기서 밝은 걸 넣으라고 했더니 거기 화이트, 화이트를 넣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렇게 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그림을 하얗게 만들어, 하얗게. 명암은 시커멓고. 그럼 지저분하고 느낌도 안 나고 막 그런 거죠. 밝은 거는 이미 처음에 정해진 거예요. 바꾸면 안 돼. 그래서 툴의 문제점이 그런 거예요. 뭘 자꾸 어, 뭐 이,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거 이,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어요. 자, 벌써 올라갔죠. 망한 거예요. 이거. 이거 망한 거예요. 기본적인 지금 대상이 망가진 거예요, 지금. 차라리 그림을 거의 그냥 이 색깔 놓고 다 지금 제가 말한 대로 다 그리세요. 다 해버려요. 조금 어두워도 괜찮아. 그냥 다 그리고 마지막에 레이어에서 레이어 차라리 그냥 편집으로 들어가요. 마지막으로. 이 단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균형이 깨, 이미 깨진 상태에서 하면은 타기만 하거나 칙칙하게만 된다라는 거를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